오경미 삼행시 한번 갈게요.
아, 에?
하나, 둘, 셋, 오!
어? 이런 미녀가 경탄을 금치 못할 정도로 미녀로다 오경.
경! 미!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오경미라고 합니다. 가방 안에 항상 들고 다니는 것은, 자, 이게 정답이 사실 있어요. 대본입니다. <laughs> 잠깐만, 연습할 때 대본 안 들고 오세요? 저도 입으로 욕을, 진짜 대본 좀 많이, 요즘 많이 들고 다녀요. 진짜 좀 억울하네요. <laughs> 잠깐만, 이런 식이면 저 갈 거예요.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대본, 대본, 스크립트.
내려놔주세요.
네.
두 번째 질문.
야, 너무 깊어요. 세자매를 처음 접했을 때 느낀 점은? 자, 딱 봤을 때, 아, 무슨 말이지? 이 마음을 제가 느꼈던 것 같아요. 사실 지금도 무슨 말이지? 아, 이런 말일까? 찾아가는 중인데, 네. 아, 이게 무슨 말이지? 만약 당신에게 지금 당장 300만 원이 생긴다면 가장 먼저 할 일은? 좀 진심인데 지금 돈이 살짝 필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300만 원이 당장 생기면은 저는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 때 제가 선물을 다 못 사드려가지고, 아, 진짜 사드릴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미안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가장 먼저 이렇게 부모님 드리고 선생님들 드리고 할 것 같습니다. 선물을 사서. 제가 맡은 배역은 세 자매의 첫째 언니 올가라는 역할이고요. 올가는 굉장히 책임감이 있고 정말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매력이 있는, 네, 그런 역할입니다. 첫째 언니 역할이에요.
네, 감사합니다.